Oh yeah, on my mind, well, you make it look easy, make it look marvelous. Oh yeah, I like when you move.
No Time to Talk 스텝 설명드리겠습니다. 32 Count 2 Wall Intermediate 중급 레벨 작품입니다. Restart 두 번 있습니다. 섹션 1 오른발 왼발 두 번 걸으시고 오른발로 anchor step 해주실 거예요. 오른발 forward walk, 왼발 walk, 오른발 왼발 뒤로 rock step, 왼발 제자리, 오른발 제자리. 왼쪽으로 2분의 1 턴 하셔서 왼발 앞에 forward step 짚으시고 그대로 4분의 1 턴 더 하셔서 오른발을 사이드에, 왼발 오른발 뒤로 behind cross 사이드, 왼발 크로스까지. 한 번 더. 오른발 왼발 두 번 걸으시고 anchor step, 왼발 forward 2분의 1, 오른발 사이드 4분의 1, 왼쪽으로 턴 하시고 왼발 뒤, 옆, 앞 크로스까지. 섹션 1 카운트로 1, 2, 3 and 4, 5, 6, 7 and 8. 섹션 2 오른발 사이드, 왼발 together 하시면서 몸은 약간 대각선 방향, 1시 반 방향을 보시고 오른발 크로스 하신 다음에 3시 기준 섹션 1에서 턴 하셨던 것과 반대 방향으로 똑같이 4분의 1, 2분의 1 턴 하셔서 원래 12시 방향으로 돌아가실 거예요. 오른쪽으로 4분의 1 턴 하셔서 왼발을 back에 놓으시고 그대로 오른쪽으로 2분의 1 턴 하시면서 오른발을 forward, 그 왼발로 forward mambo 스텝 하시고 오른발 coaster step까지. 섹션 2 한 번 더. 오른발 사이드, 왼발 together, 오른발 크로스 4분의 1, 2분의 1, 왼발 mambo 스텝, 오른발 coaster 스텝. 섹션 2 카운트로 섹션 1에서 8 왼발 크로스에서 끝나고 and 1, 2, 3, 4, 5 and 6, 7 and 8 해주시고 섹션 3 coaster step 오른발 체중이 있는 상태에서 4분의 1 턴 오른쪽으로 하시면서 왼발을 big step 사이드에 놓으시고 똑같은 방법으로 4분의 1 턴 하시면서 오른발 big step에서 사이드, 왼발 big step, 오른발 사이드 big step 해서 오른쪽으로 4분의 1 턴 4번 하시면서 full turn 해서 제자리로 돌아오시면 됩니다. 한 번 더. 왼발 사이드 big step, 오른발 사이드 big step, 왼발 사이드 big step, 오른발 사이드 big step 하시고 왼발로 cross rock, recover, 왼쪽으로 side step, back rock, recover 하시고 오른발을 대각선 1시 반 보시면서 8분의 1 턴 하셔서 대각선 앞에 놓으시면 됩니다. 섹션 3 카운트로 1, 2, 3, 4, 5 and 6, 7 and 8. 섹션 4 오른발 체중에서 왼발부터 hip bump 하시면서 2분의 1 턴 하셔서 7시 반 보시고 오른발 한 번 더 오른쪽으로 hip bump 턴 하셔서 1시 반까지 한 바퀴, 한 번 더 hip bump 2분의 1 hip bump 하시면서 2분의 1 왼발로 프레스 하시면서 rock recover 하시고 왼발 sweep으로 앞에서 뒤로 가져오시면서 sailor step 왼쪽으로 8분의 5 턴 하셔서 6시까지 하겠습니다. 왼발 press, recover, sweep 하시면서 sailor 해서 6시. 섹션 4 카운트로 1 and 2, 3 and 4, 5, 6, 7 and 8. 전체 카운트 하겠습니다. 1, 2, 3 and 4, 5, 6, 7 and 8 and 1, 2, 3, 4, 5 and 6, 7 and 8. 1, 2, 3, 4, 5 and 6, 7 and 8. 1 and 2, 3 and 4, 5, 6, 7 and 8. 6시 방향에서 1, 2, 3 and 4, 5, 6, 7 and 8 and 1, 2, 3, 4, 5 and 6, 7 and 8, 1, 2, 3, 4, 5 and 6, 7 and 8, 1 and 2, 3 and 4, 5, 6, 7 and 8. Restart 설명드리겠습니다. 두 번째 wall과 다섯 번째 wall 16카운트까지 하시고 restart 하시는데 두 번 모두 6시 방향에서 일어납니다. 섹션 2 mambo step 하시고 coaster step까지 하시면 16카운트인데 coaster step 오른발 체중에서 끝나면 왼발을 재빠르게 오른발 옆에 ball together 하시고 처음으로 돌아가서 계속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. 카운트로 보여드리면 5 and 6, 7 and 8 and 1, 2, 3 and 4 하시면 됩니다.